예수님 당시 유대인의 이혼 풍습은 일방적으로 남자가 이혼 증서를 써주고 선언하면 이혼이 성립되는 것이었습니다. 이 이혼의 일방성은 마가복음에서 바리새파 사람들이 시험하려고 예수님에게 던진 질문에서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남편이 아내를 버려도 됩니까? 이혼은 합의에 의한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그리고 일방적으로 남자가 아내를 버리는 행위였습니다. 같은 이야기를 전승하고 있는 마태복음에 의하면 바리새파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이유만 있으면 남편이 아내를 버려도 됩니까? 물음으로써 남편이 아내를 버리는 조건이 전제되어 있었음을 암시합니다. 그리고 그런 이혼 조건을 규정하는 구약성경의 법적 근거는 신명기 이십사 장에 있습니다. 남녀가 결혼을 하고 난 다음에 남편이 아내에게서 수치스러운 일을 발견하여 아내와 같이 살 마음이 없을 때에는 아내에게 이혼 증서를 써주고 그 여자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수 있다. 당시 유대사회 내부에서는 남편이 아내에게서 비난할 만한 오점, 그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격렬한 논쟁이 있었습니다. 소위 힐렐 학파와 샴마이 학파 간의 논쟁이 그것이죠. 샴마이 학파는 엄격하게 간음 외에는 여자를 버릴 수 없다고 해석한 반면 힐렐 학파는 여자를 버릴 수 있는 포괄적인 조건을 규정, 심지어는 요리를 잘 못하거나 음식을 태우거나 요리하기를 거부할 경우에도 그것이 여자를 버리는 조건이 될 수 있었습니다. 어쨌든 남편은 그녀가 더 이상 자기 아내가 아니다 라고 선언하고 이혼 증서를 써주었습니다. 이혼 증서를 써주면 그것으로 이혼은 이루어졌고, 이혼 증서를 주는 목적은 부인이 자유롭, 부인을 자유롭게 하고 재혼을 할 경우에 그녀가 간음의 비난을 피할 수 있도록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리새파 사람들이 이 질문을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광범위하게 이혼이 행해졌고, 아니 이혼이 아니죠. 남자가 어떤 조건이든지 여자를 마음껏 버릴 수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 법적 근거인 신명기 모세 율법이 누구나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굳이 예수에게 질문을 해야 할 이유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께 질문을 한 것은 그를 시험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었겠죠. 만약에 예수께서 아내를 버려서는 안 된다 이렇게 대답하셨다면 유대인인 예수님이 유대인이 신성시하는 모세 율법을 지키지 않는 것이 되고, 만일 예수께서 아내를 버려도 된다 이렇게 대답하셨다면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는 예수님의 가르침 스스로를 배신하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혼 문제는 단지 이천 년 전 예수님 시대만이 아니라 지금도 교회를 시험에 빠뜨리는 문제 가운데 하나입니다. 지금까지 그런 경험을 해본 적이 없지만 저에게 결혼 주례를 부탁한 부부가 나중에 이혼하겠으니 이혼 주례도 해달라고 온 적은 없습니다. 연애할 때 목사와 상담한 것도 아니니 이혼할 때도 굳이 상담해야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해서 그럴까요? 그런데 사실 상담한다고 해도 문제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대부분의 상담을 원하는 사람은 이미 자기 답을 갖고 옵니다. 자기 답을 확인하고 싶어서 오는 것이지 진짜로 의견을 들으러 오는 건 아니죠. 어쨌든 지금까지 저한테 이혼을 상담한 사람은 없었죠. 그런데 만약에 저한테 온다면 아마 어느 목사든 참 어렵겠죠? 해버려! 그러면은 세상에 어떻게 목사가 그럴 수 있냐 이렇게 비난하겠고, 하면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하나님이 묶어준 거 인간이 끊을 수 없다, 절대로 안 된다. 그러면 아마도 지극히 현실을 모르고 예? 뜬구름 잡는 소리 한다고 그렇게 비난하지 않겠습니까? 어쨌든 이런 질문은 까다롭기도 하지만 사람을 많이 어렵게 하죠. 여러분이 다 잘 아시는 미국의 복음주의자이자 세계적인 부흥사였던 빌리 그레이엄, 그의 사모 루스 그레이엄이 언젠가 기자에게 이런 질문을 받았다고 합니다. 스물세 살의 남편의, 남편과 결혼하여 평생을 함께 살면서 이혼할 생각은 한 번도 없었느냐? 의료 선교사인 부모님을 따라 상하이에서 태어나 열세 살의 소녀의 나이로 평양 외국인 학교를 다녀서 삼 년 동안 평양에서도 살았던 루스가 주저함 없이 이렇게 대답했다고 하죠. 이혼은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고요. 다만 몇 번 죽이고 싶은 적은 있었습니다.
어찌 루스 그레이엄만 그랬겠습니까? 어쩌면 많은 아내들이 남편을 죽이고 싶은 생각을 하려도 몇 번씩 우리 교인은 안 하시겠죠? 제가 어느 얼마 전에 어느 결혼식장에서 나이 많은 권사님께 지금 젊으시다면 결혼하시겠습니까? 안 하시겠습니까? <laughs> 물었어요. 당연히 안 하죠. 그렇게 대답하시더라고요. 최근에 종영한 티비엔 드라마, 저는 미스터 선샤인밖에 안 봐갖고 이건 안 봤는데 아는 와이프라는 드라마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가운데 이런 대사, 맞벌이하는 두 젊은 부부, 아기를 기르, 아기를 기르면서 직장 생활한다는 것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 아내가 이렇게 말합니다. 죽을 것 같이 사랑해서 결혼했다가 죽일 것 같은 원수가 <laughs> 되어서 산다고. 그런데 여러분, 요즘 주눅 들어 사는 남자도 많습니다. 최근에 들은 유머 하나, 미국의 베스트셀러 제목 How to Change Your Wife in thirty Days. 책이 발간된 지 일주일 만에 이백만 부가 팔렸답니다. 그런데 저자가 보니까 자기 책 제목에 오타가 있어요. 그래서 책 제목을 바꿨습니다. How to Change Your Life in thirty Days. 이게 원래 제목인데 출판사에서 잘못해서 라이프를 와이프로 찍은 겁니다. 제목을 수정해서 재발간했는데 한 달이 지나도록 책은 세 권밖에 안 팔렸다고 합니다. 아내를 변화시킬 수 있는 노하우가 도대체 얼마나 절실했게. 그래, 이런 책 제목의 책이 그냥 일주일 만에 이백만 부가 팔렸겠습니까? 예수님의 논쟁 방식이기도 하지만 바리새파 사람의 질문에 대하여 예수님은 거꾸로 그에게 질문을 합니다. 여자를 버리는, 이혼을 할 수 있는 이른바 법적, 그들의 도덕적 근거로 삼는 법적 근거가 어디에 있느냐고 말이죠. 바리새파 사람들은 서슴없이 모세 율법을 들었고 예수님은 그 모세 율법에 대하여 창세기의 창조 이야기로 답변했습니다. 그 창조 이야기도 여러분이 자세히 보시면 두 개의 창조 이야기 가운데 예수님은 아주 의도적으로 한 창조 이야기를 말하지 않습니다. 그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입니까? 여자를 남자의 배필로 삼기 위하여 남자가 혼자 있는 것이 안타까워서 갈비뼈로 여자를 만들었다라는 창조 이야기를 빼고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어 부모를 떠나 한 몸이 되게, 이 말은 남자와 여자의 성적 결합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남자와 여자의 평등을 의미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혼을 해도 좋으냐 나쁘냐 이렇게 이혼에 대하여 물었는데 예수님은 결혼에 대하여 대한 말씀으로 그애들에게 답변하신 것입니다. 결혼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평등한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이 되도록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이기에 사람이 그것이 모세의 율법 혹은 지금도 통용되는 관습일지라도 갈라놓아서는 안 된다. 이것이 예수님의 뜻입니다. 이혼 문제에 대한 같은 말씀을 전승하고 있는 마태복음에서는 제자들에게 다른 반응을, 제자들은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음행한 까닭이 아닌데도 아내를 버리고 다른 여자에게 장가드는 사람은 누구나 간음하는 것이다. 예수님의 말씀에 제자들은 남편과 아내 사이가 그러하다면 차라리 장가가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제자들도 남자들이죠. 그 가운데 결혼한 사람들도 있었지만 결혼하지 않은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유대인에게 주어진, 유대인 남자에게 주어진 특권을 포기하고 남자와 여자의 평등을 받아들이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냥 독신으로 살고 장가들지 않는 것이 좋겠다, 그런 반응을 보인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모태로부터 그렇게 태어난 고자도 있고 사람이 고자로 만들어낸 고자로, 고자도 있고 또 하늘나라 때문에 스스로 고자된 사람도 있다. 이 말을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은 받아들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혼에 대해서 질문을 했는데 예수님은 결혼이란 무엇이고 독신으로 사는 것이 하늘나라를 위하여 하늘나라 때문에 독신으로 사는 삶도 있다, 이렇게 답변하신 것이죠. 이 말씀으로 예수님은 독신 예찬을 한 것이 아닙니다. 물론 결혼과 마찬가지로 독신 생활도 하나님께서 강복하신 삶입니다. 예수님은 일반적으로 결혼도 독신도 요청하지 않으셨지만 자신은 하늘나라 때문에 스스로 고자된 삶을 선택하셨습니다.
고자된 사람, 이 말은 유대 사회에서 경멸적인 말이었습니다. 고자된 사람은 세리들보다 더 엄격하게 하나님의 백성으로부터 배척을 받았고, 율법에 의하면 고자된 사람은 공동체 안에 들어갈 수도 없었습니다. 고자된 동물은 제물로 바쳐질 수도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적대자들은 예수님 자신뿐만 아니라 그의 제자들 가운데 결혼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을 고자된 사람이라고 불렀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결혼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가족이 없으셨죠. 그런데 그를 찾아온 어머니와 형제들을 향하여 누가 내 어머니고 내 형제 자매인가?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 곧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다 라고 말씀하심으로써 오직 혈연관계에 기반한 가족 개념을 이미 넘어서 계셨습니다. 그러므로 바리새파 사람들이 제기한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은 과연 우리 시대의 결혼이란 무엇인가? 가족이란 누구인가를 근본적이고도 새롭게 생각하도록 도전하고 있습니다. 세계 삼 위의 이혼율, 혼밥, 혼술, 비혼, 삼포, 오포 세대. 결혼을 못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포기하거나 결혼을 안 하기로 작정하고 한 우리 사회 안에서 여러분, 결혼해 있는 우리에게 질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결혼이란 무엇인가? 여러분에게 가족이란 무엇인가 말이죠. 얼마 전 일본 영화감독 고레에다 히스카루, 히스카즈가 만든 영화 어느 가족을 보았습니다. 원제는 좀도둑 가족입니다. 칸 영화제에서 황금 종려상을 수상한 작품이죠. 히로카즈 감독은 이 영화를 만들기 위해 십 년 동안을 가족이 무엇인지 고민했다고 합니다. 후처로 살다가 홀로 된 할머니의 연금과 슈퍼마켓이나 구멍가게에서 훔친 물건으로 살아가는 가족같이 보이는 그러나 가족이 아닌 가족의 이야기입니다. 남편과 아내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아무런 관계도 없는 남자는 건설직 일용, 일용, 일용직 노동자, 다리를 다쳐 아들처럼 생각 보이는 그러나 아들이 아닌 소년과 함께 도둑질해서 먹고 살고, 아내처럼 보이는 여자는 세탁공장에서 해고되었고, 처제처럼 보이는 젊은 여자는 남자들에게 벗은 몸을 보여주고 돈을 벌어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친부모로부터 학대를 당해 길가에서 울고 있는 한 소녀를 집에 데리고 오면서부터 어느 가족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지극히 평범하고 음악조차 없는 조용한 화면, 지루할 정도의 전개. 그럼에도 불구하고 혈연에 기반한 그 어느 가족보다 더 깊은 이해와 신뢰가 넘치는 어느 좀도둑 가족 이야기이죠. 나는 일본 사회의 가족이 어떻게 해체되고 있는지, 일본 사회에서 가족의 의미가 무엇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나는 이 영화를 보면서 가족으로부터 상처받은 사람들에게 가족이란 무엇인지, 그렇게 가족에게 상처받은 사람들이 새로운 가족을 만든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지만, 단지 혈연이 유일한 관계의 끈인 어느 가족보다 더 따뜻한 가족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갈라놓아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심으로써 이혼, 그 당시에는 남자가 일방적으로 여자를 버리는 행위를 거부하셨습니다. 그것은 최악의 우리 시대, 최악의 결혼 생활을 참고 그냥 견뎌야 한다는 말씀도, 이혼이 최선의 길인 상황조차 교리적이고 교조적으로 허용하지 않겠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남자가 여자를 일방적으로 버릴 수 있었고 또 그렇게 버렸던 시대에 버림받은 사회적 약자들, 태어나면서부터 혹은 사람이 만들어서 고자된 사람들, 그래서 그 사회로부터 경멸받던 사람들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똑같은 인간이라는 것을 선언하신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세상에서 버림받고 경멸받는 사람들이 하늘나라 때문에 스스로 고자되어 경멸받는 자신과 같은 운명이라는 것을 선언하신 것이죠. 가족으로부터 상처받은 사람들이 새로운 가족을 꿈꾸고 만들어가는 것처럼 세상으로부터 버림받은 사람들이 새로운 세상을 꿈꾸는 법이죠. 이혼한 사람들, 하늘나라를 위하여 스스로 독신이 된 사람들은 가족이 무엇인지 결혼이 무엇인지조차 혼란스러운 우리 시대에 결혼에 대한 새로운 가치, 새로운 가족을 만들도록 초대받은 사람들입니다.
외로움에 슬퍼하고 분노하고 증오심과 적대심으로 스스로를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고 당당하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삶을 사는 것, 그것이 하늘나라 때문에 스스로 독신이 된 사람의 삶입니다. 기도합시다. 하늘나라 때문에 스스로 고자가 되신 주님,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을 자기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로 생각하신 주님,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누구든지 우리의 형제 자매로 삼게 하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께서 우리를 주님의 형제 자매라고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나이다. 주님의 교회를 혈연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하나 된 새가족으로 만드셨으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으심으로써 만물을 보존하시는 주님, 우리도 믿음으로 우리 자신을 죽임으로써 만물을 보존할 수 있게 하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